안녕하십니까, 현대힘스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전박사입니다. 네, 오늘 현대힘스 종목에 대해서 들고 왔습니다. 현재 영상 촬영 시각 기준으로 플러스 1.48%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 그래도 우상향을 하면서 윗꼬리는 조금 남지만 그래도 계속 오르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데, 자, 일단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고, 두 번째는 전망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 것인지 요 세 가지에 대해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 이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짜 여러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진짜 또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지, 세상이 이래 돌아가는구나, 이런 게 있구나, 우리가 좀 여러 가지로 알 수 있습니다. 도움도 많이 되니까요. 꼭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현대힘스 바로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현대힘스가 무슨 회사인지 이제 간혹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이제 IPO 이후에 85일 정도 이제 지났는데, IPO 때는 뭐 무슨 회사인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다가 나중에 주가가 이제 조금 평범하게 내려왔을 때는 이 주식이 정말 무슨 회사인지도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 네, 그게 이제 조금 정말 마음에 좀 걸리더라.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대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 일단 앞에 두 글자가 굉장히 익숙하죠. 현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확히는 원래는 현대중공업 그룹에 이제 속해 있던 회사인데, 추후에 2019년에 계열 분리가 되면서 이제 분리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 뭐 계열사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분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은 그대로 쓰되 기술도 굉장히 이제 그대로 받아왔습니다. 현대 삼호중공업, 현대 미포조선, HD 현대중공업 이런 이제 회사들에서 기술 받아가지고 그 기술을 토대로 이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 현대힘스입니다. 그래서 뭐 진짜로 네, 현대가 주요 주주이기도 합니다. 특히 HD 현대 그 조선해양 같은 경우가 현대힘스의 주요 주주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현대힘스가 최근에 주가가 다시 한번 좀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뉴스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미리 보여드리려고 사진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우리가 테라블록이라고 합니다. 테라블록. 지금 현대 이제 삼호중공업에서 이제 촬영한 테라블록, 말 그대로 선박 블록이에요. 여러분 참고로 배를 지금 잠깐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배를 만들 때는 선박에 옛날에는 여러분 진짜 그냥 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이거를 뭐 전부 다가 뭐 여기다가 뭐 못질 해가면서 그라인드질 해가면서 못질이란다. 예, 톱질이죠. 뭐 그런 걸 뭐 진짜 생 난리 브루스를 쳐가면서 이렇게 배를 만들었는데, 근데 요새는 최신식이죠. 자, 최신식은 뭡니까? 여러분, 배를 만들면은 배에 블럭을 한 개씩 만듭니다. 그러니까 도크를 하나 잡아서 블럭을 한 개씩 만들어요. 옛날에는 커다란 도크 하나에서 배를 통째로 그냥 만들려고 진짜 난리 브루스를 쳤다면, 이제는 여기서 이거 하나 만들고 저기서 요거 하나만 또 요 중간에 거 만들고 또 저기서 중간에 거 뭐 요렇게 하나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드는 걸 우리는 선박 블럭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나중에 얘도 다 만들고 얘도 다 만들고 얘도 다 만들면 나중에 이 블럭을 둘이 합쳐요. 그러니까 세 개 다 합쳐버립니다. 붙여버립니다. 이렇게 요새는 배를 만들어요. 근데 중요한 건 현대힘스가 하는 일이 뭐냐? 바로 이 선박 블럭을 만드는 선박 블럭, 그리고 배관, 조선 기자재 등을 제작하고 심지어 이제 그걸 기업 간의 거래죠. B2B 거래라고 합니다. 즉 이제 HD 현대중공업이나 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 현대다 보니까 당연히 현대 이제 현대에서 분리계열되다 보니까 현대에다가 바로 이제 주요 매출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거래를 하는 회사입니다. 그럼 이런 조선 블럭, 그 다음에 조선 선박 블록, 조선 기자재, 배관 이런 것들을 주로 만드는 게 바로 현대힘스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현대힘스가 최근에 이렇게 올랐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에 있죠. 제가 또 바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최근 5년 선박 수주 잔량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수주가 굉장히 강하다. 계속 여러분 수주량이 올라갑니다. 2024년 2월에는 더 올라갔어요. 더 올라갔습니다. 계속 이 선박 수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K조선 1분기 중국 누르고 3년 만에 다시 세계 1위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 갑자기 제가 뭐 이거 대한민국을 뭐 제 국민으로서 뭐 사랑해서 뭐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사랑하지만 하여튼 여러분 대한민국은 조선, 즉 우리 대한민국 조선의 업계는 세계 1위입니다. 가장 강력해요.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면 특히 여러분 진짜 현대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전 세계에서 배 만들어주는 걸로 알아줍니다. 조선력 진짜 최강이에요. 중국 당연히 눌러야죠, 여러분. 아, 중국 당연히 눌러야지. 어디 중국이 우리나라한테 비빕니까? 중국 당연히 눌러야죠. 하여튼 그래서 진짜 대한민국의 조선은 정말 세계 최강이다. 왜냐? 제가 여러분 한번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제가 뭐 옛날 주식할 때도 이제 최대한 공부를 했지만은 여러분 해양 플랜트라는 거 아십니까?
바다에서 이제 기름 채취하는 거예요. 바다 위에다가 이렇게 진짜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위에 그만한 뚫고 굴뚝, 아니 뚜꾸리를 해. 굴뚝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기름 채취하는 거, 막 배관 같은 거 이런 거 막 있죠. 이 플랜트를 여러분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데 기름을 채취해야 되니까. 근데 이 플랜트를 어디서 만드는지 압니까? 현대에서 만듭니다, 여러분. 현대에서. 대한민국의 현대에서 만들어요. 그리고 저기 어디 노르웨이나 이런 데 4만 킬로를 갖고 갑니다. 그것도 다 능력이에요, 여러분. 플랜트를 만들고 심지어 4만 킬로를 갖고 노르웨이까지 끌고 간다니까요, 이 플랜트를. 그래서 거기다 설치해주고 옵니다. 이게 대한민국 조선의 기술력이다. 그만큼 강력하다. 당연히 1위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수주가 굉장히 늘면서 지금 다시 한번 현대힘스 이런 조선 기자재 업체 뿐만 아니죠, 여러분. 최근 시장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한화오션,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HD해양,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한국해양조선, HD 해양조선 다 올라요. 그냥 그만큼 강력한 모멘텀이다. 조선, 즉 배를 만드는 이 조선은 굉장히 너무나 지금 모멘텀 1분기를 솔직히 가장 지금 점령하고 있는 그런 이제 테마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든든하다. 자, 그래서 심지어 최근에 또 한 가지가 이슈가 있죠. 일단은 사실상 솔직히 말할게요. 현대힘스랑 큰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좀 있으면 HD 현대 마린 솔루션이 이제 상장합니다. HD 현대 마린 솔루션. 이 현대 마린 솔루션이 상장하는데 요 회사가 무슨 일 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보통 개조하는 업체예요, 여러분. 친환경으로 선박 개조하는 회사입니다. 선박 개조. 선박 유지 보수도 하지만은 가장 이제 이 회사의 지금 모멘텀과 핵심은 선박 개조입니다. 개조. 친환경으로 개조하는 거. 심지어 이제 유지 같은 경우는 불난 선박도 복구하고 이제 항해 중에 데미지를 입은 선박도 다시 복구해주는 그런 이제 사업을 하는 게 이제 현대 마린 솔루션이다. 요 마린 솔루션이 추후에 상장한다면 사실상 이 HD 현대 우리 정말 해양 쪽 이제 뭐 현대중공업, 그다음에 한국조선해양, 미포조선, 그다음에 또 현대힘스까지 모멘텀을 조금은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 아예 없진 않아요. 정말로 아예 없진 않다. 아무리 계열 분리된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 모멘텀의 수급은 조금 이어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이 HD 현대 마린 솔루션과 선박 유지 그리고 조선업 호황 이런 걸 다 따라서 사실 이렇게 주가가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전망. 저는 일단 전망은 사실 올해는 그냥 올해 전망으로 일단 말씀드리면 너무 좋아요.
좋은 이유밖에 없죠, 여러분. 아, 여러분 지금 선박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심지어 지금 미중 철강 덤핑으로 또 싸우고 심지어 지금 네 굉장히 좀 사이가 좋지 않죠? 사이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진짜 조만간 현대마린솔루션이 저렇게 시작된다면 그럼 결국엔 이 개조 시장도 다시 한번 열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개조를 할 때 결국엔 어쨌든 이 신조나 뭐 개조나 결론적으로는 이 선박 블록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배관, 기자재, 조선 기자재에 대한 이 모멘텀을 가져갈 것이다. 그리고 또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지금 대중국 조선 철강 반덤핑 이슈로 이렇게 계속 이제 이 철강이나 이런 이슈가 계속 해운 그리고 이런 거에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충분히 이 기자재나 조선 업계에 힘을 받을 수 있다. 수급 탄력을 받을 수 있다. 그게 제 전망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정말로. 지금 안 그래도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미국은 수요자입니다. 미국에는 큰 조선업체나 해운업체가 없어요. 여러분 미국에다가 미국에 배 만들고 조선 해운하는 회사 있냐? 없습니다. 없어요. 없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삼호중공업만 이런 회사가 없습니다. 미국에는. 어쨌든 간에 그래서 미국은 이제 수요자의 입장으로서 사실 철강, 블럼핑 이런 거, 반덤핑 이런 거 다 한다면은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수급을 받을 가능성이 용이하다. 그러면서 전망 또한 조금 더 지켜봐도 괜찮겠다. 특히 바로 차트적 전망 말할게요. 뉴스적 전망으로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차트적 전망으로 지금 현재 오늘 구간 거래 대금입니다. 자, 요 거래 대금 쭉쭉 들어왔어요. 자, 앞전에도 이전에도 뭐 이렇게 계속 들어왔죠. 이런 거래 대금을 제가 전체적으로 계산해보고 사실 요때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 솔직히 이때는 이때 들어온 거래 대금까지 다 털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들어온 거래 대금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물량 계산을 해봤을 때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결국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되게 신기하게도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딱 요 지점과 요 지점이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 금액대에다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 딱 그 진짜 산수 같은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진짜 평행을 그려요. 그러면 이 차트 지금 여기 꽉 찬 안 구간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어지는 딱 점들이 있습니다. 그 점이 딱 찼을 때 그러면 이게 뭘 뜻하냐? 물량이 매집이 충분히 되어 있다. 지금 잘 이 구간에 매집이 잘 들어가 있고 돈이 들어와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쉽게 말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왔을 때 수급이 들어온다면 충분히 오를 수 있다. 이게 제 전망입니다. 차트도.
그러니까 뉴스적 전망도 좋은데 차트적 전망도 밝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오늘 차트가 만약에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이평선을 저항받고 지지받고 그리고 이 매물대 위로 이렇게 끝나준다 그러면은 충분히 추가 상승, 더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제 전망입니다. 다만 이 위에 지금 요 가격대가 지금 저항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만약 지금 여기 2차 저항이고 1차 저항은 여기로 잡혀 있습니다. 1차 저항 여기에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1차 저항 가고 2차 저항 가서 사실상 여기서 한번 딱 부딪히고 떨어질 가능성이 원래는 더 높아요. 근데 이만큼 다시 뚫으려면은 그건 이제 이까지 가려면은 모멘텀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급도 필요하고, 대신 그러려면 모든 것이 맞춰줘야겠죠. 시장 그리고 수급, 모멘텀 다 맞춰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마도 조금은 그건 여러분 워렌 버핏 할애비가 와도 점지할 수 없죠. 어쨌든 그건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금액까지 봐야 된다. 이 금액까지 보고 일단 2차 요렇게 잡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대응 저게 되겠죠. 대응. 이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현대힘스로 돈을 버는 전략입니다. 진짜로. 대응을 잘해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잖아요. 자, 그러면 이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딱딱 잡아드렸죠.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모든 이 대응의 근간이 되는 건 기준가입니다. 기준가. 목표가를 딱 잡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게 왜 중요한지 제가 이전에 나왔던 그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 종목을 제가 예시로 들어드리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예, 문자바다 사이트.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석자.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1000%라는 이제 원래 이제 그렇게 불렀습니다. <laughs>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하지만은 지금 이제 제 본명으로 이렇게 자, 제 이름 나와 있고 실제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여기 여러분, 제가 지금 마우스 올릴 때마다 반짝반짝 그러고 지금 여기 문자바다 네 글자 뜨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제 실제 인터넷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일전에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기준가죠. 이 기준가가 왜 중요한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걸 틀었어요. 자, 보시면은 자, 문자 전송 내역입니다. 전송 내역, 전송 언제 했는지 2024년 2월 27일. 제가 아까 여러분한테 기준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발송 일자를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2월 27일입니다. 정확히는 이제 3월에 추천 종목이었어요. 그러니까 2월 말에 드리는 3월 달에 이 종목 사세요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윙 추천주 해가지고 발신번호, 제 번호 보이실 겁니다. 2875-7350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고, 이제 저한테 요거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냥 연락 주시는 분들, 그렇게 연락 주시는 분들 452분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뭐라고 보내드렸느냐면, 자, 스윙 추천 종목 한국 BNC 매수가 3,950원, 목표가 9,400원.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준가의 중요성입니다. 자, 그리고 9,000원 이하 매도 금지. 그리고 뭐 변동성 심하시는 제가 별도 연락드린다 그랬고, 제약 바이오 종목이고 상승 재료를 확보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오전장 안으로 매수 타점 옵니다. 문자 받으신 다음에 말씀드린 매수가 걸어 놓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세요. 추천 비중은 10에서 30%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연락 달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문자 드리고, 그럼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 자, 한국 BNC 3,950원, 목표가 9,400원, 9,000원 이하 매도 금지. 2월 27일 10시 30분. 자, 그러면 한국 BNC를 바로 볼게요. 한국 BNC를 이렇게 봐가지고, 자, 한국 BNC 이렇게 봤습니다. 자, 2월 27일 이날입니다. 2월 27일 저가 3,950원. 여러분들이 이제 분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요때 이제 아까 문자 내역으로는 제가 10시 30분에 이제 문자를 드렸습니다. 10시 30분에 드려가지고 이제 11시인가 12시쯤에 이렇게 3,950원이 왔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미리 전부 다 언지를 드렸으니까 우리 450분 정도 되는 분들은 분명히 매수를 하셨겠죠. 매수하셔가지고 이제 딱 사신 다음, 그 다음에 쭉 언제 어디까지 3월 21일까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9,410원까지 올랐습니다. 제가 얼마까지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9,000원 이하 매도 금지. 목표가는 9,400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그럼 기준가가 되는 거죠. 자, 매수가 기준가. 그러면은 자, 3,950원부터 제가 이렇게 3,950원 이날입니다. 이날부터 쭉 선을 하나 그었을 때 9,412원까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나오는 수익률 137%. 그러니까 지금 제가 공유하고 난 다음부터 9,000원 이렇게 잡으면은 수익률이 네, 100 거의 30%죠. 이게 1차 지지라인입니다. 1차 기준가. 1차로 130%. 그리고 2차로는 거의 약 140%의 수익률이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죠. 기준가가 제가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면 내가 딱 매수하고 난 타점이라는 게 뭡니까? 내가 샀을 때 더 떨어지지 않고 팔았을 때 더 오르지 않을 타점을 정확히 잡고 이제 매수를 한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스윙 추천주라 그랬죠. 쭉 가서 가장 기준가를 정확히 잡고 대응을 했을 때 1차로는 130% 수익, 2차로는 140%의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럼 내가 이렇게 딱 팔았을 때 진짜로 내 돈이 되는 수익 실현의 가능성이 올라간다. 이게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팔아야지, 내가 대응을 잘 해야지 결과적으로 이 수익률, 이게 내 통장에 D 플러스 이틀 지나가지고 여러분 통장에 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정확히는 이 과정은 당연히 매도가 있어야죠, 여러분. 매도, D 플러스 이틀, 돈, 이런 과정이 결국 가장 딱 좋은 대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저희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건 그냥 내가 막 빨간불로 오른다 와 이러면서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파란불로 계속 떨어진다 이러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내가 뭐 아이고 알아서 되겠지 그냥 계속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식도 딱 가격을 정해놓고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안일도 그렇고 회사 일도 그렇고 뭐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뭐 각자 다양한 일을 하시겠지만 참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는 계획을 세워서 하잖아요. 근데 왜 주식은 계획을 세워서 안 하냐 이 말입니다. 이게 참 저는 제 주변인들로부터도 그렇고 참 이런 게 좀 걱정이에요. 왜 이렇게 안 할까? 주식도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어떤 구간에서는 정확하게 비중을 축소하고 확대하고 그리고 어디까지 목표가를 보고 이런 거를 전략적으로 딱 맞게 대응을 했을 때 내가 확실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수익 실현의 가능성도 올릴 수 있다. 이런 걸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현대힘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기준가, 목표가를 정확히 잡고 전략적인 매매를 하는지에 따라 사실상 여러분이 그때 진짜 그제서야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만약 이 구간에서 갖고 있던 손실을 보고 있던 그 손실을 내가 정말 물타기를 해서 메꾸던가, 비중 이제 확대라 그러죠. 또는 아니면은 내가 이제 수익을 보고 있다면 그럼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그런 걸 전체적으로 따지고 보고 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가 수익 돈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매도를 잘 해야 이틀 뒤에 진짜 돈이 들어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알고 있습니다. 저도 못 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분들 진짜 많죠. 일단 첫 번째, 차트를 볼 줄 모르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히 현대힘스에 이제 해당되는 건데 상장한 지 솔직히 120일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지표가 없습니다. 지표가 없으니까 또 차트를 더 볼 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현대힘스에 대해서 제가 뭐 선박 수주량 이런 거 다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추후에 이게 얘네가 이제 실적이 또 나올 거잖아요. 그럼 선박 블럭이나 배관, 조선 기자재 이런 걸 잘 팔았어요. 장사를 잘했으면 그럼 돈을 벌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실적이 어떻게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러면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이겁니다. 얼마까지 보면 될까요? 매도 타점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대응 구간 좀 알려주세요. 물타기 금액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 여러분 만약 그런 질문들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그 가슴에 품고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제 번호 010-2875-7350번으로 저한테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정말 실적에 관한 것들이 어떻게 반영이 될 것인지, 그러면 과연 차트상 어떤 것을 지표로 삼아서 내가 어떻게 저항과 지지를 잡고 목표가를 잡을 것인지, 이런 거 얼마에 물타기 하시면 되는지, 매도 금액 좀 알려주세요. 이런 거 저한테 전부 다 질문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돈 안 받습니다. 무료로 여러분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공짜예요, 공짜. 그냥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겠다. 궁금하신 분들 그냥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네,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저한테 문자 이렇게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또 종목을 공유해 드립니다. 종목을. 그 종목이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1, 2, 3월 달, 그러니까 작년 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많으니까요. 말씀드리면 1월 달에는 이제 엔캠이었고 2월 달에는 이제 CCS, 3월 달에는 한국 BNC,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의 종목을 공유 드려서 뭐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엔캠은 네, 150%, 10만 5천 원에 공유를 드렸죠. CCS 990원에 드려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600, 한국 BNC 3,950원에 드려서 얘 친구가 140% 나왔습니다. 얘가 좀 특별하긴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제가 종목을 공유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이 다 무슨 종목들입니까, 여러분? 제가 매수하는 종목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죠. 저랑 같이 했잖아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진짜 의심 뭐 저를 뭐 그게 말이 되나 의심하시는 분들 저한테 요 제 번호로 수익 내역 보내달라고 하십시오. 네, 제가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익 내역, 인증 내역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진짜 네, 연락 주십시오. 아까 문자 내역도 제가 보여드렸죠. 뭐 조작이 불가능한 그런 이제 그런 걸 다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어쨌든 실제로 있는 거니까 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쨌든 이제 제가 4월 종목을 또 드릴 거예요. 4월 종목. 이 4월 종목을 이제 또 보내드릴 건데, 정확히는 제가 다음 주 정도에 살 예정입니다. 원래 이번 주에 살라 그랬는데 아직도 저는 이 중동 사태 이슈와 미국 지금 전체적으로 이스라엘과 이란의 분쟁, 뭐 원유 가격, 이 전체적인 좀 상황을 봤을 때 매수 타점이 좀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매수 타점 떨어지면 제가 이제 매수할 생각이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딱 매수하면 제가 매수할 얼마에 매수할 건지 그리고 언제 살 건지 이런 거 전부 다 여러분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네, 똑같이 뭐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삽니다. 그런 것도 제가 어차피 문자로 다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네, 한번 내가 같이 한번 해보겠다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저한테 그냥 종목 이름만 듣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살지 말지 그건 여러분 자유니까요. 제가 모릅니다. 진짜로. 그냥 제가 어떻게 한다는 것만 알려드리는 거지 여러분 자유입니다. 여튼 이 종목 이름이라도 한번 들어보자 하시는 분들 저한테 똑같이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4월 종목 다음 주에 살 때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하는 최소 예상 수익률은 110%입니다. 앞전에 우리가 1,000만원 가지고 주식을 진짜 주식을 한다고 쳤을 때 얘는 1,500만원, 얘는 6천만원, 1,400만원 수익이 나왔죠. 얘는 1,100만원 정도의 수익률을 예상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근데 이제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좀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저한테 문자로 진짜 말이 되냐 수익률 100%가 말이 되죠 여러분. 스윙 매매를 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전혀 문제없죠. 단타 같은 걸 맨날 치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면 진짜 솔직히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스윙 매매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내가 슈퍼사이클이 시작되는 가장 저점에 매수해서 가장 고점에 매도하는 슈퍼사이클 스윙 매매. 이러면 뭐 짧게는 3일, 길게는 뭐 2개월 정도 그렇게 이제 종목 가져가면서 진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죠.
2개월 정도 갖고 가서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작년에 제주반도체가 있었죠. 제주반도체 여러분 12월 달에 저점에 매수해가지고 정말 3월까지 그냥 쭉 갖고 있었다면 몇 퍼센트입니까? 400%죠. 1000만 원 넣고 주식했으면 4천만 원입니다. 두 달에 4천만 원이요. 그런 식으로 주식하는 게 스윙 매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들 스윙 매매, 스윙 스윙 하시는 거예요. 단타를 어느 순간부터 잘못 습관을 들이신 분들은 마치 단타가 뭐 주식이 좀 전부인 것 같고, 그리고 매매를 꼭 습관처럼 해야 될 것 같은 단타, 그런 매매 중독에 좀 빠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거 고치셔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 주식은 조금 안정적으로 내가 든든하게 마음을 편하게 조금 먹으면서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게 스윙 매매예요. 그래서 좀 내가 주식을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스윙 매매도 알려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여기 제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 그냥 제가 무료로 저한테 여기 숫자 1번이라고 그냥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무료로 스윙 매매도 알려드리고 4월 종목 드리고 현대힘스 목표가 기준가 다 그냥 무료로 잡아드립니다. 돈 안 받아요. 근데 제가 무료라는 표현을 쓰니까 공짜는 좀 그래가지고 무료라는 표현을 쓰는데, 무료라고 하니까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니 왜 그걸 무료로 해주냐, 뭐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아니면은 이 무료가 있으니까 나중에 유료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정말 여러 가지 뭐 질문 많이 해주십니다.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워낙 세상이 의심이 많고 흉흉하니까. 근데 미리 말하자면 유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 전부 다 훌륭한 개인 투자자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더 훌륭하고 똑소리 나는 개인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제가 오늘 현대힘스 지금 선박 수주량 이런 거 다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제가 현대힘스 목표가 기준가 이런 거 알려드린다 그랬죠. 네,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숫자만 달랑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네, 이게 어떤 이유로 어떤 근거를 가지고 그렇게 목표가 기준가를 보셔야 되는지 그런 걸 제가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겁니다. 심지어 제 종목도 그냥 제가 뭐 근본 없는 종목 하나 딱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제가 사는 종목을 말씀드린다 그랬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겠죠. 이 종목을 왜, 무슨 이유로 이 종목을 내가 살려고 하는지, 그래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떤 모멘텀, 어떤 재료가 있는지 이런 걸 여러분이랑 다 공유하면서 저의 시야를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시장을 하는, 주식을 하는 시야를 넓혀 드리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은 그냥 그 경험을 쌓으시고 돈을 버십시오. 그렇게 돈 버셔서 그렇게 번 돈으로 집에 들어갈 때 통닭 한 마리 사들고 들어가고, 와이프, 남편 선물 하나 사주고, 애들 선물 하나 사주고, 부모님 선물 챙겨드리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주식하는 맛이에요, 여러분. 그러다가 나중에 돈 잘 하고 진짜 주식 잘하면은 큰 돈으로 좀 해가지고 진짜 나중에는 뭐 큰 돈으로 뭐 좀 어떻게 뭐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주식이에요, 여러분.
정말 내가 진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 내가 한번 배워보고 싶다, 간절하다, 그런 분들은 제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제 개인 번호 당당하게 여러분 15년 이상 쓴 제 개인 번호를 이렇게 유튜브에다 걸고 합니다. 2875-7350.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대한민국에 주식하시는 분들 뭐 한 분 한 분 다 찾아가서 알려드릴 수는 없어도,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제 몸이 안 알아서. 하지만 제 영상 지금 보시고 이렇게 저랑 연이 닿으시는 분들, 그래서 우리 진짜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종목이건 목표가, 기준가건, 그리고 스윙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관점 이런 거 제 시야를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개미가 아니라 개인 투자자가 되실 수 있도록 우리 꼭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그 길에 여러분과 함께 걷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힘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나 또 감사하고요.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 제가 좋아하는 명언을 하나 선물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의 오프라 윈프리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미래를 누가 결정할지는 압니다. 바로 저 자신이요 라고요. 여러분들의 미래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정하시는 겁니다. 진짜 우리 멋진 변별력 있는 주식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합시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